이번에 촬영을 하는 목적은 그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비상사태 및 사고가 발생을 하면 대부분의 운전자분들이 그 당황해서 그 사고 대처, 대처를 그 하지 못하세요. 어, 가령 이제 일반적으로 사고가 나거나 비상사태가 나면 그 삼각대를 설치를 해서 이 차 사고를 그 예방을 해야 되는데요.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는 그 대처를 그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그 아닙니다. 또 쉽지도 않고요. 또 일반 운전자분들이 그 상황을 많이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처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한국도로공사나 일반 정부에서는 그 이 차 사고나 비상사태가, 일 차 사고나 비상사태가 났을 시 그 트렁크를 열고 또 비상등을 켜고 그 가드레일 밖으로 피한 후 그 신고를 하라, 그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사, 그 비상사태 발생하신 그 운전자는 그 사고를 피할 수 있지만 후방에서 오는 그 운전자분은 그 사고를 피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번에 그 이 차 사고 예방 차원에서 개발이 된 좋은 제품이 있어서 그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보시는 이 제품인데요. 어, 제품명은 델리웨이브라는 제품입니다. 일반 운전자분들이 비상사태가 나면 갓길에 세워서 삼각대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지켜지지가 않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설치가 일반 고속도로의 가드레일에 이십 미터 간격으로 설치가 됩니다. 그러면 운전자분들이 비상 정차를 한 후 여기에 델리웨이브의 이 위에 상단에 부착되어 있는 비상 스위치를 누르면 그 이십 미터 간격으로 설치되어 있는 델리웨이브의 비상경고등을 릴레이를 후방으로 합니다. 그러면 그 후방에서 오는 차가 이를 보고 전방에 비상사태가 났음을 인지하고 이 차 사고를 예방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그 작동 방법을 보여드리자면은 운전자분들이 갓길에 그 정차를 한 후 가장 가까운 델리웨이브의 이 비상 스위치를 작동을 하면 후방으로 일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비상경고를 하여 이 차 사고를 예방하는 그런 제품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.
또한 그 수동 작동 외에 이 델리웨이브는 자동으로도 작동을 하기에 개발이 되었습니다. 그 운전자가 가드레일을 들이받는 충격 사고가 발생을 하여 그 정신을 잃거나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을 대비해야, 대비해서 자동으로 작동을 할 수 있게끔 개발이 되었습니다. 이십 미터 간격으로 설치되는 이 델리웨이브를 설치가 되어 있는 가드레일을 그 충격을 받으면 이 델리웨이브가 충격을 인지하여 릴레이 비상경고를 하여 이 차 사고를 예방을 합니다. 작동 방법을 보여드리자면 가드레일에 설치되어 있는 델리웨이브를 자동차가 들이받아서 이게 충격으로 그 작동을 하면 후방 일 킬로미터 이상까지 릴레이를 하여 이 차 사고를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 그 소개한 델리웨이브는 이 차 사고를 예방하는 제품을 어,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이후에도 그 저희가 그 사고 예방을 위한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대한민국 교통사고 제로의 그날까지 열심히 저희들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